그렇지! 여파 유아 여파 전술하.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릴 폼의 전술은요, 저의 시그니처 포메이션이기도 한 삼공미 사이삼일 포메이션을 들고 왔습니다. 자, 사실 삼공미 사이삼일은 어떤 메타든 간에 어떤 상황이든 간에 정말 피파 온라인 포에서는 밸런스 있게 아주 잘 쓸 수 있고, 전술 수치 세팅을 다르게 하는 거에 따라서 같은 포메지만 다른 느낌으로 플레이하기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선택을 받고 있는 포메이션인데, 오늘 이걸 통해서 최근에 자동 수비가 좀 좋아서 공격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고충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어, 어떻게 이 전술을 써가지고 부분적으로 상대방을 공략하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팀 전술 가서 바로 알려드리자면, 역시나 삼공미 사이삼일 이번 포메이션도 여기 포메이션 창을 여셔서 삼공미 사이삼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죠? 요거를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이렇게 넘어오시면 좌공미 우공미가 이렇게 배치가 되면서 깔끔하게 세팅이 됩니다. 풀백이랑 중앙수비만 제가 지금 이렇게 맞춰놓은 것과 같이 여러분들이 함께 세팅을 따라해 주시면 되겠고요. 메인 전술로 바로 넘어가서 원톱에는 침투형 공격수가 당연히 있어야 좋습니다. 여러분들, 침투형 공격수가 왜 있어야 되는지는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지금 메타에서 얼마나 이 공격수가 필요한지는 알고 계시겠죠? 역시나 이 전술에서도 침투 그리고 하프 스페이스로 계속 움직여주는 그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 전방에 침투형 공격수를 세워주시고, 뒤에서 침투와 넓은 지역 기본 수비 지원 그냥 냅두시고요. 공격 삼에 수비 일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공미 지역으로 내려와서 중앙 공미는 항상 수비 지원, 자유역할, 패박 침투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요. 중앙 공미 있는 선수도 저처럼 더블라이너 같은 전형적인 공미를 세우시고 테마 있는 공미를 세우셔도 되지만 여기에다 공격수를 세우셔도 돼요. 이를테면은 뭐 호나우두를 세우신다든지 호날두를 세우신다든지 뭐 여러저러 공격수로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만한 선수들 있죠. 그런 선수들을 중앙 공미에 세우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왕이면은 패스마스터가 달려있는 선수를 써야 전방에 있는 원톱에게 패스를 잘 찔러줄 수 있으니까 테마가 있는 공격수면 더 좋겠죠. 자, 좌우 공미는 항상 수비 지원이랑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 전술 자체가 약간 볼을 역시나 조금 소유하고 점유하면서 측면에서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가는 움직임에 애들의 세팅을 좀 만들어 놓은 거라, 좌우 공미도 크로스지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하는 이 설정을 해놓으셔야 상대방 진영 박스 근처에 갔었을 때 하프 스페이스나 아니면 사이드에 있다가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움직임 때문에 그 하프 스페이스 공략이 되는 것들이 있어요. 요거를 반드시 세팅을 좌우 엘에이엠, 알에이엠 공미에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더블 볼란치에는 수비 참여도 삼과 공격시 후방 대기를 해주십시오.
전방적에 있는 삼공미의 원톱 네 명이서 여러가지 침투 움직임을 보여주는 가운데 뒤쪽에서 이 후방대기 돼 있는 더블 볼란치 이 두 선수들이 우리 미드필더나 공격수가 고립되지 않도록 볼을 받아주는 역할을 역시나 여기서도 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양쪽 풀백은 후방대기 해주시고 공격 일에 수비 삼 참여도를 포백 네 명의 선수는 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중요한 거, 요렇게 저처럼 똑같이 세팅을 하고 들어가시면 팀 성향이 수비적으로 돼서 시작을 할 거예요. 근데 그거는 제가 의도를 한 겁니다. 수비적으로 해놓고 플레이를 했었을 시 기본적으로 이 참여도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팀 성향이 수비적으로 바뀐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경기에 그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그게 훨씬 안정적이에요. 어차피 삼공미는 미드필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발밑에 볼을 주면서 큐에스로 끌어올리거나 아니면은 Q로 명령 내려놓고 요즘 같은 때에는 뭐 스루 패스를 찌르거나 이렇게 약간 수동적으로 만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팀 성향을 수비적으로 놓고 살짝 엉덩이를 뒤로 빼있는 형태에서의 이런 포메이션 전형이 좋더라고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저랑 이렇게 똑같이 하면은 팀 성향이 수비적으로 들어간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팀 전술로 넘어와서 이번에 삼공미 버전은 요게 핵심입니다. 전개 수치가 핵심이에요, 여러분들. 전개 속도는 칠십오, 빠르죠. 패스도 긴 패스 아주 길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자유로움을 이렇게 해놨는데, 제가 앞서서 팀 성향 수비적으로 참여도를 그렇게 해놓으면은 수비적으로 된 상태에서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상태에서 볼을 점유하고 지공하는 건 괜찮지만 우리가 수비를 하다가 볼을 딱 끊고 올라갈 때에는 팀 성향이 수비적이기 때문에 약간 올라가는 속도가 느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개 수치를 이렇게 해놓는 겁니다. 완전 역습을 빠르게 최대한 빨리빨리 올라가는 세팅을 보여주기 위해서 속도도 빠르게 패스도 긴 패스하면서 미드필더 다섯 명이 전방적으로 빨리빨리 올라가주는, 그러면서도 자유로움, 이걸 해놔야 더블 볼란치든 뭐 삼공미든 자기 자리 구애받지 않고 역습 갈 때만큼은 최대한 앞쪽 공간으로 올라가주는 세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핵심입니다, 여러분. 개인 전술에서의 그 더블 볼란치랑 포백 수비 참여도 삼 대에서 팀 성향 수비적, 수비적이 되는 것과 전개 수치에서의 위치 선정 자유로움에 빠른 속도 긴 패스 해놓는 거, 요 두 개가 만나서 만들어지는 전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공격 수치는 이렇게 과감한 패스 해놓으셔야 상대방 진영에서 볼을 잡고 만들어갈 때 중앙 지역에 있는 뭐 삼공미들이 계속적으로 박스 안에 침투를 할 수 있으니까 과감한 패스를 해주시고요. 크로스도 긴 크로스 이렇게 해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좌우 공미가 하프 스페이스 혹은 때에 따라서는 아예 사이드 쪽에 있는 경우들도 많아서 하프 포스트로 돌아주는 움직임을 중앙에 있는 공미랑 원톱 두 명이서 만들어가는 상황이 한 번이라도 나와주면 좋거든요. 긴 크로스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슛은 신중한 슛인데 아예 일로 내려버렸죠. 요것 역시나 박스 안으로 들어가기 위한 애들의 움직임을 위해서 아예 그냥 일로 내려버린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세팅을 하시고 조직적 체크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수비 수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번에 좀 새롭게 시도한 방법인데, 수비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본인의 손에 맞는 수치 그걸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 제 걸 따라 하실 필요는 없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압박은 그냥 일로 놓고 적극성을 이렇게 협력 수비 육십칠에 딱 맞게 해놨어요. 육십육이면 대인 수비인데 바로 육십칠 경계선이 딱 되면은 협력 수비로 바뀌죠? 지금은 자동 수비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커서를 잡고 제가 패스 경로 차단하는 동안 적극성을 이렇게 협력 수비로 놓아보니 뭔가 좀 더 내가 커서를 잡고 있지 않은 <laughs> 상황에서의 에이아이들이 정말 말 그대로 협공해가지고 뺏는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해서 써보고 있는데 뭐 괜찮습니다. 아주 좋아요. 여러분들도 이거 참고해서 한번 써보시면 되겠고, 선수 간격 또한 이렇게 좀 삼십칠, 그냥 이거는 의미 없습니다. 삼십칠은 그냥 칠자 돌림으로 맞춘 건데 삼십에서 사십 사이로 세팅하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너무 좁은 간격을 내버리면 풀백들이 그냥 들어와 버리더라고. 안쪽으로 너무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좁지만 약간의 풀백 자기 자리 지켜가면서 하는 세팅은 정확히는 삼십오에서 사십 정도로 여러분들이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경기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하이라이트도 보여드리고 어떻게 구도들이 만들어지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Nope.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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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이 노이어 국화 뭐야? 오케이! 덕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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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빨간 덕배 나이스!
We were made to ride. You and I were first in line, and we took them by surprise. I was with you all the time. You may not realize, but I'm here.
나이다! 페리티티 페리티티 잘했다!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와! 와! 오, 나이스. 골대는 나만 맞는 게 아니구나. 스무스하게 올라갈 수 있어. 아우씨. 뭐야 이거? 아이씨. 왜 패스를 그따 하냐?
Nope. 아, 이게 안 들어가. 와. 나이스! 완벽했다. 아, 뺏지 마. 이럴 거면 더 위험해질 거면. 제비야. 제꼈는데 씨, 다시 갔네. 아, 페널! 그렇지, 그렇지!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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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비. 아, 나이다! I love you, 제비.
I feel so alive. I've never felt this way before. It must be you and I. It's got me thinking about us more as these bright lights they
대호! 이걸 막나요? 오, 제비. 그렇지! 너무 감사하다, 고맙다, 사랑한다. 아이고, 업사이드네. 아따, 아깝이라. 때려!
제비! 제비 제비! 소리 질러! 제비! 자, 해서 이렇게 여러분 시그니처 삼공미 사이삼일, 저도 항상 쓰는 <laughs> 삼공미 사이삼일 포메이션 또 오랜만에 들고 한번 와봤고요. 뭐 경기 영상을 좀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딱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하는 움직임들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역습 갈 때에는 원톱의 침투를 살린 뭐 무지성 제트더블유, 뭐 무지성 수루 이런 것들 활용할 수도 있는 포메이션이고, 좌우공미의 성향에 따라서는 윙포 포메이션 플레이처럼 쫙쫙 나아갈 수 있는 세팅도 되니까 여러분들의 구성에 따라서 재미나게 쓸 수 있는 포메이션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오랜만에 삼공미 사이삼일이고요. 한번 잘 사용해보시고 또 후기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댓글에 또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